안녕하세요. 봅쌤티비의 봅쌤입니다. 이제 개강하고 오늘 제가 첫 수업이 있어가지고 수업을 다녀왔는데, 오늘 수업은 네 시간, 그러니까 두 시간, 두 시간씩 네 시간짜리 수업이었는데, 수업을 다녀오고 나면 약간 긴장도 풀리고 좀 지치고 이래서 집에 오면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가장 루즈하고 편안한 옷으로 갈아입어요. 그래서 오늘도 집에서 맨날 입는 옷인데 너무 지금 봅쌤티비를 하기 위해서 따로 마련한 옷 같지만 그건 사실이 아니고요. <laughs>
유학을 할 때 굉장히 막 프랑스를 많이 돌아다닐 것 같은데 막상 박사 유학 같은 거 하면은 공부에 되게 매몰돼가지고 학교 도서관 집만 계속 왔다 갔다 하게 되거든요.
그래서 별로 본 데가 없었는데 유학을 마칠 때가 돼가지고 한국에 가려니까 저한테 파리랑 관련된 그런 기념품이 너무 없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
아, 뭔가를 사야겠다, 파리 관련된 어떤 거를. 그랬는데 프랑스는 우리처럼 그렇게 막 항상 과잠을 입고 다니고 막 그렇진 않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다니는 대학교 뭐 그런 것도 살 수가 없고.
그러던 차에, 그리고 네.
지니뮤직에서 원사이클의 음악을 재생할게요.
클로바 음악 꺼줘.
어, 가끔 클로바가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<laughs> 혼자 다르게 알아듣고. 최근에 저희 집 방에는 지니가 있거든요. 기가 지니. 제가 프랑스 드라마를 보고 있었는데 대사 중에 아, c'est génial? 이런 게 나왔어요. 그랬더니 갑자기 네? 지니가 갑자기 대답해가지고 <laughs> 어이없어.
아무튼 이거는 제가 그래가지고 기념품점에서 뭘 사고 싶었는데 기념품점이 비싸고 퀄리티가 안 좋고 그래서 뭐를 사지를 못하고 있었어요. 그러다가 우연히 그 파리 생제르맹 축구장, 홈구장, 그게 불로뉴 숲 근처에 있어요. 옛날에 파크 데 프랑스였는데 지금은 다른 데로 옮겼고 더 큰 데로? 아, 스타드 프랑스가 지금 그게 된 건가? 홈구장이 된 건가? 저는 그 불로뉴 숲에 있는 그쪽에 갔는데 거기가 생제르맹 홈구장이었고, 그래서 파리 생제르맹 기념품 샵이 있었어요. 근데 거기는 이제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한 그런 티셔츠라든지 운동용 뭐 옷, 잠바, 뭐 모자 막 이런 게 있었는데, 그 운동용품이 진짜 좋은 게 되게 튼튼하잖아요.
용품이 되게 많으니까
되게 튼튼하고 전부 다 막 이렇게 써있어. 파리 생제르맹, 파리 진짜 크게.
그래가지고 파리 기념품 사고 싶으면은 여기 와야겠다 그랬어요. 그 스포츠 브랜드들이랑 콜라보 해가지고 나온 그런 제품이 되게 많았는데 다 너무 예쁘고 천도 좋고 튼튼하고 오래 갈 것 같고, 물론 기념품보다는 비싸지만
파리 기념하는 걸 사되 좀 고퀄리티로 사고 싶다. 그럴 때 거기 가서 사시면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네, 전 진짜 좋았습니다. 네, 서론이 너무 길었네요. <laughs>
이거 어쩌면 다른 걸로 빼야 될지도 모르겠다. 파리 프랑스에서 좋은 기념품 사는 팁? <laughs>